이렇게 쪼그라뜨려 쓰는 거. 대신에 이렇게 꼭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서 비트는 거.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붓을 잡고, 예. 그래서 큰 붓이 필요 없는 거예요. 중국 애들이 이유가 있어. 내가 봐도. 이런 것만 조심하시고. 중국 애들, 중국 사람들이
진짜 이 붓으로 써요 지금 선생님?
아니요, 다 틀리죠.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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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짜, 중간 거.
아니요, 아니요.
어서 오세요. 이제 오셨죠? 네, 퇴근 하나 하시더.
음.
붓 빨고 오셔서.
붓 빨고 이제 도망가시고 다니시는 거야. 붓 빨, 붓 빨면 집에 가시는 거야.
음, 찍어서 하는 것도 재밌네.
아, 새로운
여긴 계속
안 게
호태한 게 새로운.
아, 잠깐만.
<laughs>
음.
이렇게 한번 써봐봐. 재밌네. 먹색을 이렇게.
음, 진하게.
그러니까 물하고 같이 섞어서 지금.
물하고 싹 살짝 섞어서.
응, 응.
음,
뭐가 이렇게 끈적였네? 와, 뭐가 있네.
아이고, 물이 오래됐는가 봐요.
음,
아니에요.
아니에요? 좀 뭐 악용가 뭐가 들어갔나?
뭔가가, 뭔가 있네. 녹아, 뭐가 녹았네. 내가 뭘 넣었나?
음,
아, 머리카락인가? 아닌데.
아니에요. 뭔가 있어요.
음, 이걸로.
끈적끈적해.
이제 아까처럼 그렇게 쓰시는 예, 예습이 그 정도 됐으면 이제 소기의 성과는 이루셨어. 예, 이제 창작 능력을, 예, 배양하셔야지. 아까 저 달감.
음,
달감이 아니고 스물, 어, 달, 점이 없, 없어도 달, 달감으로.
스물이?
수, 감, 여기는 달감으로 나왔는데
네, 음.
자꾸 그 터치력을 재밌네. 재밌어. 이것도 아까 잘 쓰셨어. 네, 아까 고민이 보였어. 끝까지 채우시고, 이제 손목 쓰고 어떤 붓으로 하시든 간에 이제 힘이 생겼다는 것이 이제, 네, 글씨를 보면 알잖아요. 점도 이렇게 살짝 눌러서 여기다 찍어도 되는 것인데, 술.
선생님 원래 이게 여기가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에요? 이게 아니면 잘린 건가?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개자와 저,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요.
음,
해도 돼요. 근데 이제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쓴 것 같은데 이렇게 찍어도 돼요.
음,
이렇게.
음,
근데 여기서 동자가 작은 건 잘 보셨어. 동자가 이제 이렇게 이제 획수가 없는 애가 이렇게 크잖아요.
음,
과감해지셔야 돼요. 보시 막 이렇게 자형을 내가 삐뚤빼뚤을.
회장님 진짜 가시네. 진짜 가시네요.
예, 먼, 먼 길을 왔기 때문에 어둡기 전에 가야지. <laughs>
어, 밖에 비 오더라고요. 지금.
음,
지금도 비와요?
예.
근데 능력, 능력자시라니까요.
비오비타 구자도
뭐, 어,
어, 회장님?
집에서도 안 쓰시고 저렇게 하고 여기 와서 쓰신다는데 글씨 쓰는 거 보면 많이 빨리빨리 느는 거 보면 능력자야.
음.
능력자가 아니고 그냥
아니 집에서 죽을 똥 살똥 해도 잘 안 되는데 반 졸고 있는데
죄송합니다. 못했어.
세월이 약이겠지요. 이렇게 세월이.
다들 이렇게 오면 이게 같이 그때 갔다고 선생님들이 예, 보기 좋다고.
음.
네, 안녕히
네,
그래요?
아,
가세요.
네.
네, 가세요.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이렇게 재밌네, 재밌어. 추. 그러니까 지금 애들한테 한자를 이렇게 알려줬잖아요. 저도 옛날에 저기 뭐야 중리동에서 했는데 거의 이렇게 쓰라고 하면요 꽃향기처럼 써요. 이렇게 삐뚤빼뚤 빼뚤.
음.
이렇게 재미가 있다니까 진짜. 추모왕.
근데 이게, 그래서 제가 아까, 어, 아니, 아니다.
어? 뭐 안 썼나 제가?
물어보고 싶었는데, 이게, 아, 아니다. 이쪽, 이쪽 아니다. 예.